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희가 지금 에스더서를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까지 에스더서는 참 가슴 졸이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에스더가 왕비 후보로 뽑혀서 왕에게 보여질 때까지 한 일 년간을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한 사백여 명 되는 그 후보들 중에서 과연 에스더가 비로 뽑힐까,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왕비로 뽑히고 났더니 민족이 몰살당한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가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부름받지 않고 왕 앞에 나갔다가 왕이 금홀을 내밀지 않으면, 그러면은 에스더가 왕비지만 죽임당하게 됩니다. 과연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갔을 때 왕이 금홀을 내밀까, 가슴 졸이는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또 왕에게 하만이 자기 민족을 몰살하려고 한다고 얘기할 때 어떤 결과가 있게 될 건가, 왕이 어떤 반응을 보일 건가, 가슴 졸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시간들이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겠다고 했던 그 나무에 자기가 달리게 됐습니다. 고통의 시간이, 어려움의 시간이 다 지나갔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그 후에 에스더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말씀 보면서 저희 삶이 무엇에 초점을 두고 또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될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은요, 하만을 처형한 뒤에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하만이라는 자는 만약에 온 유대인을 몰살시킬 허락을 하신다면 은 일만 달란트, 그 당시 페르시아의 그 일 년 예산의 한 삼분의 이는 해당하는 그 거액을 내겠다고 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집도 굉장했을 거예요. 그 집을 에스더에게 줍니다. 그리고 왕이 하만에게 거둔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줍니다. 인장반지는 전권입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부도 주어지고 권력도 주어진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살아가는 것에 아무 염려가 없어진 겁니다. 그동안 가슴 졸이던 그 많은 순간들이 다 지나갔을 뿐만 아니고요. 이제는 누리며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보통 사람이 꿈꾸는 그 모습의 삶을 훨씬 넘어선 그런 삶이 된 겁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에스더서가 그, 거기까지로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부를 얻고 권력을 얻고 그 내용으로 에스더가 끝나지 않습니다. 그 팔 장에서 끝나지 않고 십 장까지 에스더서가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들의 삶은 우리가 그냥 잘 먹고 잘 살게 됐다. 그것이 저희들 삶의 목적이고 우리 삶이 바라봐야 될 목표는 아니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집과 권력도 얻었는데 그 후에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 엎드려서 울면서 하만이 유대인들을 멸하려고 쓴 조서를 취소해 주기를 구합니다. 자기 에스더와 또 모르드개의 위기는 다 지나갔어요. 이제 자기들은 앞으로의 삶에 걱정할 것이 없는 기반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자기 민족에게 아직 숙제가 하나 남아있는 거예요. 하만이 모르드개로 인해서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 다 죽이고 그 재산을 탈취하라고 왕의 인장을 받아서 각도에 보낸 조서가 있는 겁니다. 그 조서가 있는 한 그 내용이 여전히 유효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왕에게 내 민족의 화당함을, 내 민족의 멸망함을 어찌 보리이까라고 그렇게 하면서 구해달라고, 그 조서를 취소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합니다. 에스더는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것이 삶에서 바라보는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저희 신앙은 대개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구원받고 아직 영적으로 어린, 그래서 영의 말씀인 말씀을 받아먹고 영적으로 이렇게 자라가는 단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영적으로 자라가는 가운데 삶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경험하는 단계입니다. 모르드개 에스더처럼 위기가 많았는데 보이지 않지만 일하시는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도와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단계입니다. 이때는 감사합니다. 이때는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 주시고 복 주시는 것에 감격합니다. 그런데 신앙은 거기에서만 머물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헌신의 단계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도우신 하나님, 나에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 그분을 섬기면서 그분을 전해가며 살아가는 단계입니다. 그런데 저희들 많은 경우에 신앙이 두 번째 단계까지만 머무는 경우도 많습니다. 신앙으로 인해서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내가 복받고 거기에 신앙의 목적을 두는 그런 것입니다. 저희 신앙이 에스더서 팔 장 이 절까지 해서 멈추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 인생이 바라보는 것이 내 신앙의 목적이 그냥 나 하나 염려 없이 살아가고 내가 살아가는 것, 잘 살아가는 것에 멈춘다면요, 저들 심령에 만족함이 없게 됩니다. 어떤 재벌분에게 지금 갖고 있는 그 재물로 인해서 만족하냐고 물어봤더니 만족하지 못한다고 하시더래요. 얼마나 더 있으면 좋겠냐고 했더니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다고 그러시더랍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사람의 심령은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과 저희 신앙의 목적이 내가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내가 누리는 것에 맞춰진다면 그 인생은, 그 신앙은 늘 불만스러운 그런 인생이 되어집니다. 늘 조금이 부족하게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에요. 인생과 신앙의 목적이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누리는 것에 맞춰진다면 그 인생은 불만스러운 그런 인생돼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것은 그들이 이방 민족 가운데 살면서 그 가운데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출애굽시켰어요. 그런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그 초점이 뭐였냐면 우리가 얼마나 편하냐, 우리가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냐, 거기에 관심이 있고 거기에 초점을 두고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에서 이백오십만이라는 그 많은 인구가 날마다 먹을 수 있는 정말 기적 같은 양식인 만나가 내리고 있는데, 그런데 그것을 박한 식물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기력이 쇠약하되 먹을 건 만나밖에 없다고 불평했습니다. 저희 삶의 목적과 바라보는 것이 내가 더 누리는 것, 내가 더 잘 사는 것, 그것만을 바라본다면 삶의 만족은 없게 됩니다. 늘 불평하고 불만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저희 삶의 목적을 에스더 팔 장 이 절까지에 두면 안 됩니다. 삼 절 이하로 넘어서 내려와야 됩니다. 우리 삶의 목적은 세상 가운데서 제사장으로 주님 나타내고 영혼을 구원하는 것에 저희 삶의 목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어떻게 한 영혼이라도 더 주 앞에 인도할 것인가 하는 겁니다. 저희들 신앙의 목적은 영혼 구원입니다. 우리 삶이 바라봐야 될 곳은 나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신앙의 목적이, 삶의 목적이 에스더서 팔 장 이 절까지에 그렇게 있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그냥 은혜 받고 또 내가 복 받고 그것만 바라보고 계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서 그 다음 단계로 나가셔야 됩니다. 주님 앞에 헌신하시는 그런 단계로 나가셔야 됩니다. 저희 신앙이, 저희 삶이 바라봐야 될 것은 하나님 나라 확장이고 영혼 구원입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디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저들 신앙이 에스더서 팔 장 이 절에 도달하는 것, 거기에 멈추지 않고 시선이 삼 절 이하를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